기침을 한 거 보면은 <coughs> 어, 기침을 한 거 보면은 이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구속으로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달로 봤을 때 이 사람은 마음은 되게 여려. 어, 마음 여리고 불쌍한 사람 못 쳐다 못 보고 하는데. 안녕하십니까? <coughs> 아니, 이분은 지금 왜 이렇게 목이 죄인다. 지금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음, 뭔가가 죄인다란 얘기야. 그러면 이게 뭔가 안 좋은 일이 있다란 얘기거든요. 그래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 사람은 지금 관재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관재가 들어가 있는 사주고 지금 현재. 그 다음 병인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삼재는 끝났잖아요. 근데 이제 이분은 삼재 팔란을 지금 겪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관재나 이런 것들이 이미 껴있는 형국이고, 어, 음, 문서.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 관재가 잘못하면은 들어가는 관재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십이수, 관, 뭐 구설수 이런 것보다는 어, 뭔가의 나쁜 일에 연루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또, 어, 이분으로 띄우면은 보자. 빨간색이어라. 아니네. 줄라해도 복을 못 잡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뭐냐, 바쁘게 어디를 왔다 갔다 한다. 그 다음에 또 이 사람 분명히 인기가 있었던 사람 같아요. 빨간색 나오는 거 보면 이때까지 걸음걸음 행보는 자기가 탄탄대로로 잘 갔었다. 그리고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의 얼굴에는 여러 가지 얼굴이 보여진다. 어, 근데 어, 기침을 한 거 보면은 어, 기침을 한 거 보면은 이 사람은 가수면 제가 또 노래를 했겠죠. 근데 가수는 아닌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어, 우리도 어쨌든 기사를 보고 사는 사람이잖아요. 그 지금 어쨌든 이게 블라인드 테스트이긴 하지만 어, 제가 느끼어지는 지금 관재가 있고, 그냥 우리가 짜 맞추기 위해서 느낌으로 지금 오는 사람은 어, 국회 쪽 한 분, 그 다음에 또 연예계 배우 한 명, 이렇게 딱 지금 들어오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그분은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정치의 깃발이 먼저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남자의 배우, 음, 그리고 어, 남자라는 거. 그 다음에 음, 지금 이 사람 진짜 줄줄이 지금 일이 한두 개가 아닐 것 같은데.
음, 음.
어,
근데 남자인데 여자 성향도 갖고 있어.
어, 그래요?
예, 이분 자체가. 자기가 옷을 입은 거는 남자인데 성향이나 섬세함이나 이런 거는 여자야.
음,
그래서 미치게 연기는 잘해.
음, 음,
음, 제가 봤을 때 유아인이 아닌가 싶습니다.
어,
왜냐면 지금 관재가 지금 껴있는 사람으로 보이고, 음, 그 다음에 연기는 잘했다. 근데 이렇게 청춘, 이 사람 지금 이런 손님이 지금 왔다라고 하면은 내일 구태합시다 이럴, 이럴 정도로 관재가 세게 들어와 있고 구설도 세고 인기 추락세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인생이 이제 망가졌다 봐야 돼요. 이렇게 하면 향후 어, 십 년은 다시 재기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
음,
음, 그리고 연예계를 떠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사건의 계기로 카메라, 다시 이 세계에 자기도 들어오고 싶은 마음은 없을 겁니다.
음,
그래서 자, 연륜이 조금 되면 어, 그 다음에 이제 반성을 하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반성의 기미도 조금 없습니다.
음,
제가 봤을 때는 구속으로 될 것 같습니다. 음, 구속이 돼서 이제 다 어쨌든 항소를 하겠죠.
음, 네,
그러니까 어떤 근데 핑계를 되게 많이 댈 거예요. 정신적인 질환이라든지 제가 봤을 때는 우울증도 되게 심하고 이분도 신의 가물은 맞습니다.
음,
그러다 보니까 연예계에서 이제 입문하고 사는데 이제 달로 봤을 때 이 사람은 마음은 되게 여려.
음, 음,
어, 마음 여리고 불쌍한 사람 못 쳐다 못 보고 하는데 그래도 아, 할 안 할 거를 한 거잖아요. 쉽게 얘기를 하면 견뎌 이겨내야지. 근데 그런 모습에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영화나 드라마나 뭐 이런 걸 촬영할 때도 먹고 했던 경우가 있다 보니까 더 미친 연기력이 나왔던 건데 그거에 갈망하기 때문에 카메라 앞에서 하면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재범이 일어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번 결과는 들어갔다가 보석으로 어쨌든 뭐가 됐든 나오기는 할 건데 일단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왜냐? 그래야 연예계 지금 하는 분들이 비상사태, 어, 경고 이런 얼굴이 되기 때문에 일단 들어가는 걸로 보입니다. 음. 어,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이제 그 변상이죠. 그 배상. 이제 모든 그 계약의 캔슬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돈이 이제 다 나가겠죠. 어, 그러니까 내려앉는 형국입니다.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모든 거에 구, 이제 또 관재가 관재에 엮여서 어, 회사에서도 엮이고 이렇게 해서 사방으로 관재가 구속이나 그 다음에 설이 아직까지 금방 끝나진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퇴는 당연히 이제 은퇴까지는 아니더라도 못 나오죠. 이제 방송에는 못 나올 거고, 근데 이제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활동을 거의 못할 상황입니다.
음,
음. 근데 자기 잘났다고 또 미친 짓거리 한 번씩 합니다.
음.
음. 네.